죽어도 바른 말하는 매헌 윤봉길 의사 숭모회 회장 윤용입니다. 오늘은 문재인 퇴진 국민투표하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참 이상한 사람이에요, 문재인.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왜 김정은을 끌어들이려고 하는지. 지금 전 세계 이목이 김정은에게 집중돼 있습니다. 핵폐기 한다고 그러고 완전 거짓말, 완전 사기. 왜 이런 놈을 불러들이려고 그래? 김정은이가 오기도 전에 김정은이 만세를 부르고 인공기를 흔들고 이런 난리 법석을 피우는데, 만일에 김정은이가 오면 이 나라 큰일 납니다. 절대로 못 오게 해야 됩니다. 김정은 이놈은 남한에다가 빨갱이 세력들을 확산시키고 빨갱이 천국을 만들려고 하는 그런 수작이고, 문재인도 속셈을 말해라! 왜 김정은을 이렇게 끌어들이려고 하는지. 자기 형 독살한 놈, 칠백만 명을 죽인 김일성, 김정일의 아들놈, 손자놈, 해킹왕, 밀수왕, 순 거짓말쟁이, 최악의 나쁜 놈. 이놈이 나타나면은 빨갱이들은 좋겠지. 민주노총이 내 지분 내놓으라! 지금 아우성이에요. 얼마나 민주노총에다가 약속을 많이 했던지 약속을 이행할 방법이 없어. 순 거짓말 문재인. 검찰청을 습격했습니다. 법원을 습격했어요. 회사 사장을 몰매를 주고, 그런데도 경찰이 보고만 있어. 개판 아니야, 개판. 나라 이렇게 개판 쳐놓고 말이야. 문재인 쇼하라고 대통령 뽑아줬냐? 최저임금 쇼, 근로시간 단축 쇼, 비정규직 정규직 쏘 쇼, 원전 폐기 쇼, 태양열 쇼, 쇼하라고 대통령 뽑아줬냐? 문재인 찍어준 젊은이들이 땅을 치고 후회하고 있어. 절대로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국민 여러분, 탈원전이 옳으냐 그르냐 국민투표해야 됩니다. 대만처럼. 문재인 탄핵 해야 되냐 하지 말아야 되느냐 국민투표에 붙여야 됩니다. 문재인 퇴진 국민투표하자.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 오늘은 문재인 퇴진 국민투표하자, 이런 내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 내용 해외 국내 널리 널리 퍼뜨려 주세요. 감사합니다.